광어인가?
찍고 있네, 잉여랑이.
오호, 찍고 있어.
오우, 씨.
오, 좀 사이즈 되나 본데. 저희 지금 어제 왔던 새로운 페인트 와 있거든요. 방금 도착했습니다. 해모가 많이 거쳤어요.
오우.
그래서 왔는데 짜루가 오자마자 지금 어, 나도 왔는데!
너 졌어. 어.
나도 왔는데!
에, 이걸로 할게. 어, 난리 났다. 어, 난리가 났어요.
빠졌나봐. 어, 아니, 안 빠졌어. 있어! 응?
어, 막 지금 막 여기저기 터뜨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요. 우와, 지금 저도 나오고 짜루도 나오고 둘 다 지금 어, 힘들어.
어,
난리가 났네요.
어, 난리가 났습니다. 어, 무거워, 씨. 우와, 무겁다.
우와, 우와.
오, 씨, 오, 무거워.
오,
우와. 맞죠?
어, 봤죠.
어,
와. 어제 그렇게 한 마리 딱 쬐깐해, 제일 쬐깐해 한 마리 잡더니 오늘 아주 선물 제대로 보내, 짜루?
아,
어, 힘들어. 아, 이, 아, 힘들어. 아, 오, 씨.
오,
바싹 쉬었더니, 어우, 이, 입, 오,
색깔이.
어,
어, 역시 우럭.
오,
와, 따 좋다.
어, 어, 아, 안타 뱉었어. <laughs> 새우 먹었네.